장 기자? 장 기자. <laughs> 얘기했잖아요. 잡으라니까 하나.
아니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요?
바로바로. 아, 없어요.
예.
피해자를 더욱 옥죄어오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당신은 어떻게 극복하고 계십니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하면 사고를 당하고 정신적 충격을 받은 뒤에 나타나는 불안 증세만 떠올릴 수 있는데요. 이외에도 자연재해, 묻지마 폭행, 성추행, 심지어 보이스피싱까지도 충격적인 경험 후에 발생하는 모든 불안 증세를 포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에게 보내는 SOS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사건과 관계가 있는 사람 혹은 장소를 피하게 된다. 당시의 기억이 자꾸 떠오르거나 반복된 꿈을 꾼다. 이 세상에 나 혼자만 힘든 것 같다는 생각이 당신을 괴롭히고 있다면, 그리고 만약 이런 증상이 한 달 이상 지속되고 있다면 전문가에게 반드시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요. 2010년 7월 법무부는 이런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가진 피해자들을 위해 범죄 피해자 복지센터인 스마일센터를 설립했고요. 스마일센터는 범죄 피해로 인해 자신의 거주지에서 생활할 수 없을 경우 약 2주간 피해자나 피해자의 가족들이 지낼 수 있는 생활관을 마련해주고요.
오.
정신과 전문의로부터 임상심리 전문가, 간호사, 사회복지사 등 다양한 영역의 전문가들이 자문단을 구성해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스마일센터는 전액 국고 지원 사업이기 때문에 모든 심리 지원은 무료로 진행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더 이상 혼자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범죄 피해자가 겪는 아픔은 우리 사회가 함께 치유해야 할 상처입니다.
정말 그 뭐 큰 사고나 재난이 있을 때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있는 줄 알았는데 정말 생각해보니까 범죄 피해자들도 엄청나겠네요.
네.
정신적 충격이.
네, 그럼요. 국가에서 이런 지원 사업을 한다는 건 저도 몰랐거든요.
정말 환영할 만한 일이네요.
네.
무료고요.
네, 다음입니다. 스스로 나를 지키기 위해 알아야 할 19, 18위 공개합니다.
아직도 김미영 과장만 조심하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진화한 김미영 과장의 최신 수법만 모아 모아 알려드립니다. 요즘 은행에서 대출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죠. 이런 시류에 발맞춘 대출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대출 보증료를 먼저 달라고 하거나 신용평점을 높여야 대출이 가능하다며 입금을 요구하는데요. 하지만 돈을 보낸 통장은 대포 통장.
아,
직원은 당연히 가짜고요. 이렇게 돈만 받고 먹튀하는 유형이 있고요. 또 경품 이벤트 다들 좋아하시죠?
난 너무 좋아하는데.
SNS를 이용한 경품 이벤트는 특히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댓글만 달면 현금을 준다. 지금 귀가 쭉쭉 늘어나시죠? 실제로 얼굴책에서 댓글을 단 사람 중에 당첨자를 골라 현금을 주는 이벤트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현금을?
아, 정말 돈 받았어요. 대박! 이런 후기들이 올라오면서 미끼를 투척! 그리고 만약 댓글을 달아 당첨됐다고 연락이 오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회사 규정상 거래 내역이 있어야 입금이 가능합니다.
아하.
또는 세금을 먼저 납부하셔야 합니다. 라고 말이죠.
뭐 달라고 하면 주면 안 돼.
그런데 이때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안 하면 돼.
그렇다면 이런 사기에서 내 통장과 개인정보를 지키는 방법, 금융사 직원이라고 연락이 오면 꼭 해당 기관에 전화해 실제로 재직 중인 사람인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계좌 이체 등 입금 후에 의심이 된다 싶으시면 30분 안에 반드시 지급정지를 하시고요. 올해 7월부터는 지급정지 후에 14일 이내 피해 구제 신청서를 쓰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24일이 지나면 사기범이 돈을 또 빼갈 수 있기 때문에 14일 이내로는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저는 경품을 다 응모하거든요.
그러니까.
김치 담는 그 밀폐용기 있잖아요. 그걸 받아서 엄마한테 칭찬을 받았거든요. 그 이후로 경품마다 응모를 하는데 그런 게 있어요.
아.
잠깐만 여기에 뭐 하나 더 가입을 해라라고 뜨는 게 있어요. 그걸 내가 가입한 적이 있거든요. 피해는 없었지만은 제가 뜨끔한 거예요. 아, 거기다가 개인정보를 주면 안 되는구나.
근데 이게 지금 이제 두 분하고 얘기하면서도 확 느껴지는데 보통 어르신들이 당한다 이렇게 쉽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도 지금 보면 현혹이 되잖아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조사를 해봤더니 피해자 중에 의외로 20대가 33%나 됩니다.
오, 그 노련한 20대가.
네, 20대가 3분의 1이에요.
오.
내가 젊으니까 나는 안 걸릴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경기도 오산입니다. 네.
예? 아우, 뭐 언제 뭐 88 올림픽 때 개그를 하고 왔.
아우. 아우.
재미없었어요?
그러니까.
예, 어쨌든 우리 셋 중에는 제일 이런 피해 안 당하는 분이에요.
안 당하지.
그럼요.
<laughs> 예,
<laughs> 안 당해요.
예, 40대니까.
예.
<laughs>
저기 계단 먼저 할게요, 사장님.